본문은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사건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머리에 붓는 다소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이 모습을 지켜본 제자들이 분개하여 여자를 책망하고 책망하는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이 여자가 한 일이 내게 좋은 일이었다 말씀하시며 책망을 그만두라고 하십니다. 이 여자가 한 일이 왜 예수님께 좋은 일이었을까요? 본문의 앞과 뒤를 살펴보면 이십육 장 일, 이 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네 번째 자신의 죽음을 예고하고 계십니다. 이때가 유월절 이 일 전입니다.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대제사장 가야바의 관정에서 어떻게 예수를 죽일까 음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이어 육 절에서 십삼 절 오늘의 본문 향유 부은 여인을 소개하는데 이것은 유월절 엿새 전 사건으로 일, 이 절의 수난 예고보다 실제로 앞선 사건입니다. 뒤이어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아넘기는 배신의 이야기가 따라 나옵니다. 조금 독특합니다. 시간적으로도 먼저 일어난 향유 부은 사건을 뒤에 두고 뒤에 일어난 수난 예고 사건을 앞에 재배치하면서 가룟 유다의 배신까지 더해 선명한 대립 구조를 드러내고 있는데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본문의 사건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사건은 유월절 엿새 전, 곧 예루살렘 입성하기 전에 예수께서 십자가 죽음을 얼마 남겨두지 않은 때에 가난한 자들의 마을 베다니에서 일어났습니다. 칠 절에 보면 한 여자가 나오는데 요한복음에는 이 여자를 마리아라고 알려줍니다. 평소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기 좋아하던 마리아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의 장례를 준비하기 위해서일까요? 아니면 예수님의 수난 예고를 마음에 담아두었기 때문일까요? 설령 그렇지 않더라도 그녀가 한 행동은 당시 손님들에게 존경을 표하는 관례이기도 합니다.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에 대한 보답으로 미리 준비된 예수님께 드리는 가장 큰 존경의 표시입니다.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은 그는 힘을 다하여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향한 최고의 칭찬입니다. 그 누구도 예수의 장례를 준비하는 이가 없는 이런 때에 마리아가 한 행동은 단지 향유를 부은 것을 넘어 예수님의 머리에, 예수님의 마음에, 예수님의 온몸에 사랑과 존경을 부은 것입니다. 반대로 제자들의 해석은 너무나 현실적입니다. 마태복음에는 제자들 전부가 이 사건에 분개하였고, 마가복음에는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었으며, 요한복음에는 가룟 유다가 책망하였다고 합니다. 정리해보면 가룟 유다의 주도로 제자들 중 몇 사람이 동조하여 분개하였던 것입니다. 자신에게 맡기면 가난한 자들을 도왔을 것이라고 가룟 유다가 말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눈에는 아까움만 보입니다. 화폐 가치로 약 삼백 데나리온, 당시 노동자 한 명이 일 년 가까이 일해야 벌 수 있는 엄청난 액수가 순식간에 쏟아져 허비된 것으로만 보입니다. 쏟아지는 향유가 순식간에 계산되어 허비고 낭비고 아주 잘못된 행동이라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같은 사건에 대하여 보는 눈이 너무나 차이가 납니다. 예수의 고난과 죽음의 길에서 어떻게 예수를 조용히 민란 없이 살해할까 음모 꾸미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있습니다. 또 스승의 말과 의도를 파악조차 못하고 현실에만 급급한 제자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힘을 다해 향유를 붓고 가슴치며 눈물 흘리는 한 여인이 있습니다. 누가 진정 예수님께 좋은 일을 하였습니까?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 우리를 돌아보고 예수님을 기억하는 고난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